안녕하십니까. 지팡이튜브 정희서입니다. 이제 24년도 얼마 안 남고 25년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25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2025년 어떻게 될까요? 예, 어떨까요? 예, 여러분들이 얘기를 하지만 저는 모르겠습니다. 예, 일단, 한 치 앞도 모르는 게, 인생사인데, 2025년, 지금 아직도 8일이나 남았는데 어떻게 될지 어떻게 알겠어요? 예, 저는 모르겠고, 다만 장기요양기관에 관해서 이제 예측을 해보다 보면 분명하게 느껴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2025년은 다른 해에 비해서 굉장히 혼란스러울 것 같다라는 겁니다. 예, 이거는 아마 2025년이 되면 다들 느끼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지금 뭐 예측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이 혼란이 하나의 어때요? 변화의 출발점이 되지 않을까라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예, 좋은 쪽으로입니다. 이거는 나쁜 쪽으로는 아니고, 이렇게 변화하는 것이 굉장히 좋은 쪽으로 흘러갈 수 있을 거야 라고 기대를 해봅니다. 예, 기대겠죠. 예. 갱신제, 일단 다들 아시다시피 갱신제에 대한 산을 넘어야 되고, 내년에 또 어때요? 현지조사 강화가 될 테고, 또 시범사업 같은 것들도 윤곽들이 거의 드러나겠죠. 예, 그리고 희망이음도 또 내년에 개통을 한대요. 예. 이거 좀 이따 얘기 말씀을 드리고, 어쨌든 이러한 것들도 막 눈에 보이는 혼란이잖아요. 여태까지 없던 것들이니까 이제 막 생기는 것들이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죠. 그리고 이런 혼란이 변화를 가져오고 그 변화는 굉장히 좋은 쪽으로 흘러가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물론 그냥 다 좋을 수는 없어요. 그냥 이 변화가. 준비한 사람만이 더 좋은 거죠. 예, 그래서 준비를 열심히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서 오늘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자, 준비할 게 뭐 있나? 보면은 제일 큰 게 이 갱신제죠. 뭐 거의 대부분이 다 대표님들이 속하니까 뭐 한 70%는 갱신제를 하셔야 되니까. 근데 이 갱신제에 대해서 뭐 아시는 거 있으세요? 일단 저는 모르겠습니다. 예, 이게 안다고 하고 무슨 뭐 표도 갖고 다니고, 그 다음에 뭐 어떻게 산출 뭐 하는 것도 있고, 대부분 영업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이 하죠. 이거 다 거짓말입니다. 예, 그분들 얘기대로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아직까지는 어떠한 어때요? 지침도 발표된 바가 없습니다. 예, 제가 아는 상식으로는, 제가 아는 정보로는 내년 상반기 중에 어때요? 보건복지부에서 지침을 밝혀줄 거다라는 것까지만 알고 있습니다. 다만 한 가지, 이제 다만 몇 가지 여태까지 제가 장기요양기관 일을 보면서 느꼈던 점에 대비해서 예측을 한다면 행정처분 이력은 반드시 포함되지 않을까라는 겁니다. 반드시 고려돼야 될 사항이 아닐까라는 겁니다.
예, 이게 이제 가장 저거고, 물론 평가도 마찬가지입니다. 행정적인 어떤 그런 지표화되어 있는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은 다 포함이 된다고 보는 것이 맞겠죠. 그리고 반드시 시군구별로 틀려질 거라는 거예요. 영등포구와 금천구와 구로구의 기준이 동일하지는 않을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점들은 이거는 분명한 사실 아닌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핵심만 말씀드리면 어떠한 내용도 없다라는 거예요. 확정된 내용은. 또 하나, 수가 인상은 이미 확정이 됐죠. 내년도 거 수가 인상이 올랐죠. 예, 수가가 뭐 조금이긴 하지만 뭐 요양원은 많이 오르고 그 다음에 방문 요양은 좀 적게 오르고, 어쨌든 좋은 일이죠, 수가 인상은. 근데 이 좋은 일이기만 할까? 보험료는 안 올랐거든요. 이 점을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주머니에 10,000원이 있어요. 이걸 가지고 아이들한테 용돈 주고 뭐하고 뭐 밥 사 먹고 해야 되는데 써야 될 돈은 11,000원이야. 그럼 1,000원이 비잖아요. 그럼 무언가 하나는 줄여야 되거든. 무언가. 물론 지금 이제 뭐 그 건강보험공단이 뭐 적자다 이런 얘기는 아닙니다. 하지만 무언가 어때요? 거기도 대비책은 있어야 되거든요. 이것이 어때요? 별로 좋지 않은 결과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합니다. 제일 좋은 거는 수가가 인상되면 보험료도 같이 오르는 거예요. 일정 부분을 같이. 예. 이게 제일 좋죠. 예. 즉 합리적으로 조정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인건비 지출 비율도 합리적으로. 예. 또 내년 최저임금도 합리적으로. 이게 좋은 거죠. 어느 날 갑자기 확 뛰어봐요. 오른다고 다 좋은 게 아니라. 지금 뭐 얼마 전에 최저임금 확 뛰었잖아요. 좋던가요? 별로 저는 좋다고 느끼지 않는 사람인데 어쨌든 모든 것들은 어때요? 평이한 게 가장 좋더라고요. 수가가 3% 오른다면 보험료도 적어도 한 2%는 올라줘야 어느 정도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또 하나는 이제 이거는 이제 저희 문제일 수도 있고 대표님들도 마찬가지겠지만 희망이음이 내년에는 반드시 된다고 하네요. 이건 가봐야 아는 일이지만 여기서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 W4C가 이미 한계치에 있는 건 사실입니다. 가긴 가야죠. 근데 이게 오픈하는 게 맞긴 맞는데, 이렇게 가는 게 맞긴 맞는데, 아무리 아무리 타협을 하려고 그래도 현실적으로 어때요? 안 맞는 것들은 도대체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모르겠는 거예요. 이게 고민인 거죠. 현실적으로 안 맞는 게. 야, 이게 도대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합니다. 그래도 하기는 해야 하죠. 맞추긴 맞춰야죠. 어쨌든 이러한 것들을 나름 저도 준비는 하고 있습니다. 갱신제도 내년에 뭔가 확정이 되거나 그러기 전에 벌써 이미 저희가 좀 기관의 내부 상황에 대해 도움을 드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수가 인상이나 이런 거에는 이거는 이제 현지조사하고 연관이 있으니까 그런 것도 저희가 좀 들여다봐서 도움을 드려야겠다, 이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희망이음은 준비는 하고 있지만 참 암담합니다. 예. <laughs> 자, 분명한 것은 몇 가지 이제 말씀드렸죠. 그 중에 이제 하나가 제일 첫 번째 제가 지금 생각하는 거는 어쨌든 뭐 이렇게 가던 저렇게 가던 분명한 거는 2025년을 넘기고 어떻게든 2026년을 또 견디고 2027년을 버티면 2028년에는 정말 좋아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예. 2028년에는 정말 꽃을 피우지 않을까. 장기요양 기관이라는 것들이. 그러니까 여러 가지 것들을 생각을 해보면 이게 고난이 시작되는 해가 2025년이고, 예, 어디 무슨 뭐 점에서는 뭐 3년간 안 좋다고 그러잖아요. 이 3년간 많이 혼란스럽다가 2028년쯤 되면 이게 완성이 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해보는 거고 소망을 해보는 겁니다. 예, 이거는 이제 제 생각입니다. 예, 어떤 뭐 근거를 가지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느낌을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오랜 시간 장기요양 기관을 지켜보다 보니 2028년쯤에는 정말 좋아질 것 같다라는 느낌을 갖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는 장기요양 기관은 어떤 25년이든 26년이든 27년이든 28년이든 어떤 해든 어떤 경우에든 장기요양 기관은 노인 장기요양보험의 필수라는 겁니다. 반드시 중심에 서 있는 것이 장기요양 기관이라는 겁니다. 이거는 주지의 사실이고요. 확실한 거고 예측이 아니라. 그러니까 장기요양 기관은 반드시 어때요? 노인 장기요양보험의 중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지금 뭐 일부 대기업이라든가 이런 데가 하더라도 완전히 뭐 100% 글로 넘어갈 수는 없습니다. 대표님들은 그때도 존재하셔야 되고 어느 순간에도 존재하셔야 돼요. 따라서 어때요? 가장 기본이 되는 그런 게 아닌가, 장기요양 기관이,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28년이 되면 좋은 쪽으로 흘러간다면 이 장기요양 기관은 굉장히 큰 확장성을 갖게 될 거라는 겁니다. 사업에서. 예. 따라서 어때요? 준비를 좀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 모든 것들이 준비를 안 하면 더 그냥 헛거니까 준비를 좀 해놓고 장기요양 기관을 좀 사업적 안목으로 바라본다면 확정성을 띠는 28년쯤에는 굉장히 좋은 사업이 되지 않을까. 정말 해볼 만한 그런 사업적으로도 좋은 게 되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뭐 어쨌든 25년이 일단은 잘 넘겨야 되니까 대표님들이나 저나 잘 준비를 해서 2028년에는 정말 웃으면서 만날 수 있는, 웃으면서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어떤 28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